저희가 이거 먹으려고 멀리서 와가지고.
왜 그랬어?
어, 근데 너무 맛있어요.
술이 제일 맛있죠.
네?
술이 제일 맛있죠.
네. 아니, 다 맛있어요.
아니, 술이 제일 잘 나가요.
낚였어, 낚였어.
<laughs> 아니, 술이 진짜, 아, 술도 그렇지만 술 들어가는. 식사하셨습니까? 인천 사는 부산남자 인부남 인사드립니다. 이 사진 보시면 대충 어딘지 느낌 오십니까? 아, 예, 바로 전북 전주입니다. 전주하면 한국의 멋과 맛의 고장, 맛의 수도 등 항상 이 맛이라는 수식어가 따라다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부남이도 종종 원정을 와서 들이키는 곳이기도 한데요. 오늘은 구독자분들께 전주의 맛있는 밥집과 술향기 가득한 식당, 그리고 특별한 카페까지 일박 이일 코스로 총 여섯 곳의 식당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처음 방문할 곳은 그 지역의 또 간판 음식부터 먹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전주하면 콩나물국밥인데요. 삼백집이나 현대옥같이 유명한 식당도 있지만 저희가 오늘 들이킬 곳은 전주 남부시장 내에 위치한 운암 콩나물국밥입니다. 어, 왜 이곳이냐? 다른 곳들은 가본 곳들이기도 했고 식객 허영만 선생님이 인정한 곳은 과연 어떤 맛일지 궁금하기도 했습니다. 전주에서의 첫 번째 식당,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내부입니다. 시장 안에 있는 평범한 국밥집의 모습이었고요. 열 개의 테이블로 작은 식당이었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콩나물국밥 단일 메뉴에 고명처럼 넣을 수 있는 오징어, 그리고 주류에는 전주에서 유명한 모주도 있었습니다. 허영만 선생님 사인도 저기 보이네요. 어, 저희는 우선 국밥 두 그릇으로 주문했습니다. 기본 찬들입니다. 김치, 갈치속젓, 새우젓, 깍두기, 오징어젓, 장아찌도 있고요. 콩나물국밥에는 무엇보다 이 김이 하이라이트입니다. 콩나물국밥 나왔습니다. 수란도 같이 나오는 게 특징입니다. 사장님, 저희 모주 두 잔이랑요, 오징어 저거 하나만 좀 일단 주시겠습니까? 전주에서도 공복 일잔 들어갑니다. 모주는 따뜻하게 데워주셨는데 계피향도 좋았고 달달하면서도 톡 쏘는 맛이 매력 있었습니다. 따로 국밥이 아닌 토렴에서 나오는 일반 국밥으로 주문했고요. 이 수란은 국물 좀 해놓고 콩나물이랑 오징어 넣고 섞어 드셔도 되고요. 김도 넣고 드셔도 되는데 그냥 숟가락이 가는 대로 편하게 드시면 됩니다. 어, 우남의 콩나물 국밥은 맛 표현을 할 만한 특별한 맛이라고 할 건 없었습니다. 그런 맛이 없었냐? 아니요, 맛있었습니다. 진하고 강렬한 자극적인 맛이 없었을 뿐 싱싱한 콩나물과 부드러운 수란, 그리고 감칠맛 더해줬던 오징어 사리도 좋았습니다. 제가 김 조금만 좀 더 주시나요?
지금 이 인에 하나씩인데.
아, 그래요?
네.
뭐 따로 돈 내고 추가할 수 있나요?
네.
어, 감사합니다. 전주 운암 콩나물국밥 정리해보겠습니다. 어, 뭔가 막 감동적인 맛을 내거나 이거 먹으러 전주 간다 정도의 국밥은 아니었지만 깔끔하고 시원하게 해장하기에 좋았고요. 기본 찬으로 나오는 젓갈들이 인상적인 곳이었습니다. 어, 저처럼 팔팔 끓여져 나온 국밥을 좋아하시거나 자극적인 국물로 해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피해 주시고요. 따뜻한 모주와 가볍게 식사하기 좋은 곳이었습니다. 자, 소화도 시킬 겸 도보로 십오 분 거리에 있는 한옥마을로 향했습니다. 이 마을은 언제 오든 그냥 걷기만 해도 뭔가 마음이 편안해지고 내 집 같은 곳입니다. 설마 내가 왕이었던 상인가? 두 번째로 드릴 곳은 전주 인후동 모래내 시장 안에 있는 식당입니다. 여기는 찾기가 어려울 수 있으니 잠깐 길 안내를 해드리자면 방금 보신 네이처 컬렉션 매장이 있는 입구로 들어오셔서 쭉 오시다가 동원마트 골목으로 우회전을 하십시오. 우회전해서 쭉 가시다 보면 위쪽에 서울식당이라는 현수막이 보이실 겁니다. 그 현수막을 따라 우회전을 하시면 바로 나오는 서울식당이라는 곳인데요. 네이버에서는 전주 서울집이라고 검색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어, 근데 이거 골목 입구에서부터 포스가 넘치다 못해 무섭기까지 했습니다. 홍어의 톡 쏘는 향기에 이거 내가 들어가도 될 집인가 싶을 정도로 현지인들의 맛집 분위기가 물씬 났습니다. 어, 무서우니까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내부입니다. 다행히 내부는 외부와는 다르게 따뜻한 노포 식당 분위기였습니다. 크게 두 구역으로 나뉘어져 있었고요. 현지 분들의 목소리와 술잔 부딪히는 소리, 그리고 뽀글뽀글 찌개 끓는 소리로 가득했습니다. 외지인은 저희밖에 없어 보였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좀 특이하지 않습니까? 메뉴라고는 주류밖에 없습니다. 딱 보고 예상하셨겠지만 여기는 술만 선택하시면 한 상이 나오는 식당입니다. 가격은 전부 다 삼만 원이고요. 저희는 소주 두 병으로 주문했습니다. 소주 두 병부터 나왔습니다. 공복에 한두 잔 하고 있으면 저기서 이모님이 한 상을 들고 오시고요. 그때부터 안주들이 세팅되기 시작하는데 이거 보고 있는 게 살짝 민망할 정도로 한참 걸립니다. 일단 뭐 대충 봐도 한 접시에 소주 반병은 때릴 수 있는 안주들이고요. 저는 저대로 뭐부터 먹을까 머리 굴리기 바빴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 끝날 듯 말 듯 이제서야 끝났습니다. 양념장까지 하면 스물여섯 가지 정도 되고요. 이게 소주 두 병 포함 삼만 원짜리 한 상입니다. 소주 값을 빼면 저 안주들만 이만 원이라는 건데 일단 맛을 떠나서 가성비 끝내줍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에 나온 이 국물은 안주는 홍어탕인데요. 분명 나올 때에는 매운탕이 더 가까운 맛있는 냄새가 났었는데 이게, 이게 끓이면 끓일수록 코를 찌르기 시작하더니 나중에는 막 헛기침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역시 홍어는 홍어였습니다. 다른 테이블 행님들도 드시면서 막 기침을 해가면서도 육수 추가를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중독성 있는 국물이었습니다. 홍어 특유의 향을 이겨낸 후 찾아오는 시원한 뒷맛과 양념맛도 좋았고요. 홍어 살도 많아서 안주로 괜찮은 탕이었습니다. 어, 나머지 안주들은 워낙 가짓수가 많아 하나하나 다 설명드리지 않고 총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주 두 병 포함 삼만 원이라는 가격에 나오는 이십여 가지의 안주들은 가성비 정말 좋았고 하나같이 술맛 돋궈주는 음식들이었습니다. 놀래시겠지만 저도 이 식성이라는 게 있어서 깔려진 모든 음식들이 다 제 입에 맞진 않았습니다. 그래도 홍어 이하 몇몇 하드한 안주들을 제외하고는 맛있게 먹었지만 모든 안주들이 훌륭하다, 최고다 뭐 이런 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대부분의 안주가 해산물들이니 저처럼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집 오기 전이나 후를 고깃집 코스로 잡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보신 안주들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내 스타일이다 하시는 분들은 전주 필수 코스로 잡아보시고 아닌 분들은 빨리 다음 집으로 같이 가보시죠. 자, 세 번째로 들이킬 곳은 서울 식당과는 도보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진미집입니다. 부부로 추정되는 두 분의 사진 밑에는 천구백칠십육 년부터 굽기 시작했다고 되어 있고요. 사십육 년째 영업 중인 노포 식당이었습니다. 입구에서부터 연탄불에 고기 굽는 냄새가 진동을 했습니다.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내부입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면 고기 굽는 공간이 보이고 좀 더 안쪽 깊숙한 곳까지 테이블이 있었습니다. 이날 저희가 들이킨 곳에서 입구 쪽을 바라본 모습입니다. 노포 식당이지만 테이블도 많았고 옆 테이블을 예약석으로 비워두어 거리두기를 하시는 듯 보였습니다. 메뉴판입니다. 대표 메뉴인 돼지불고기부터 족발, 닭발, 오징어 볶음 등 이 집도 라인업이 국대급입니다. 일단 진미집 대표 투톱인 돼지불고기 하나, 김밥 하나로 주문했습니다.
혹시 그 입세주
전라북도에서 전라남도 술은 있을까요?
네, 그건 그건 없어요. <laughs> 어, 있어요.
있어요. <laughs>
<laughs> 잎새주에도 공복 일잔, 아, 다, 다시, 다시. 다시 한번 공복 일잔 들어갑니다. 시뻘건 비주얼의 연탄향 제대로 풍기면서 나온 돼지불고기 일 인분입니다. 눈치채셨겠지만 진미집의 특징은 이 양념고기와 김밥을 상추에 싸서 먹는 겁니다. 쌈 싸기 전에 그냥 김밥과의 조합부터 먹어봤는데 고기는 잡내 없이 불향 제대로 입혀져 있었고요. 질기거나 하지도 않았고 정말 맛있었습니다. 어, 손님들이 보실 수 있도록 주방 앞에는 굽는 공간이 따로 있었습니다.
진미집은 삼 단계의 시스템으로 고기를 굽고 있었습니다. 양념에 재워둔 고기를 두 분이서 맛있게 굽고 계셨고요. 굽는 향기가 너무 좋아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서 있었습니다. 어, 참고로 여기 직원분들은 다 재밌고 친절하신 분들이었습니다. 기본으로 나오는 어묵 국물은 아시는 맛이고요. 특별할 거 없어 보이는 김밥이지만 주인공인 돼지불고기를 잘 받쳐주고 있었습니다. 불고기만 먹다 보면 살짝 질릴 수도 있었을 텐데 김밥과 쌍추에 싸먹으니 질릴 틈도 없었고 배도 든든하니 너무 좋았습니다. 전주에도 방판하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절대 뭐 억지로 산 거 아니고요. 그만큼 즐겁고 따뜻했던 진미집이었습니다. 네 번째로 들이킬 곳, 전일가보입니다. 이제는 뭐 전주의 대표 식당 아니겠습니까? 이곳은 저희가 전주 올 때마다 방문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밖에는 뭐잖아.
술은 냉장고에서 꺼내 먹고 안주는 제가 갖다 줘요.
야, 우리는 손님 없을 줄 알았는데.
오늘은 단체가 많네요.
아, 그래요? <laughs>
내부입니다. 사람이 너무 많고 동선이 좁아서 앉은 자리에서밖에 못 찍었습니다. 어, 이건 예전 사진인데 기역자로 된 구조이고요. 가맥집이라는 형태 그대로 슈퍼와 실내 포차를 섞어놓은 듯한 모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메뉴판입니다. 계란말이도 맛있는데 앞서 보셨다시피 오늘 많이 먹은 관계로 황태포만 주문했습니다. 전일가보에서 테라 한 잔 들어갑니다. 역시 전일가보 황태포였습니다. 입구에 있는 기계로 수없이 두들겨서 연탄불에 구운 황태는 바삭하면서도 퐁신퐁신한 게 집에 가면 또 생각나는 이 집 황태포만의 특징이 있었고요. 달달 맵싹 고소 짭조리한 소스도 한몫하고 있었습니다. 어, 다른 지역을 방문했을 때 추억의 장소들이 거기 그대로 있어주는 것도 참 행복한 것 같습니다. 전일가보는 전주 여행 필수 코스로 인부남이 강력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Lying. I know you're playing your part, but baby, it's breaking my heart. Is it over? How could I know?
전주에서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태봉집입니다. 다음날 아침 해장을 하기 위해서 방문하였고요. 갱리단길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아침 일곱 시 반부터 오전 열한 시까지만 판매하는 메뉴가 있다고 해서 방문해보았습니다. 내부입니다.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했지만 입식 테이블로 되어 있었습니다. 따뜻한 가정집 분위기의 노포 식당이었고요. 곳곳에 세월의 흔적이 묻어 있었습니다. 메뉴판입니다. 복요리와 아구요리를 주로 하는 곳인데 저 밑에 보시면 시래기 해장국이라고 보이시죠? 오전에만 잠깐 판매하는 메뉴이고요. 이 인분으로 주문했습니다. 시래기 해장국 이 인분 나왔습니다. 꼬릿한 향을 엄청 풍기면서 나왔는데요. 끓는 동안 기본 참부터 보고 오시죠. 메뉴판에서 보신 대로 재료는 전부 국내산만 사용하신다고 하는데 화려하게 나오진 않았지만 깔끔하고 정갈하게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고등어 구이가 인상적이었고요. 비린맛도 덜했고 흰쌀밥이랑 먹기 좋았습니다. 어, 청양고추를 따로 주시는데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넣어서 드십시오. 그리고 태봉집 시래기 해장국은 이렇게 끓이면서 먹을 수가 있어서 마지막까지 뜨끈하게 해장하기 좋았습니다. 특유의 꼬릿함과 구수함은 할머니가 끓여주시는 시래기국 딱 그 맛이었고요. 먹을 때는 몰랐는데 희한하게 지금도 생각이 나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자, 전주에서의 마지막 방문지는 카페인데요. 그냥 평범한 카페가 아니고 전주에만 있는 정말 특이한 분위기의 카페입니다. 입구부터가 독특하죠. 어디에도 카페가 있을 것 같지 않은 건물의 삼 층에 있었습니다. 내부입니다. 뭔가 굉장히 이색적이지 않나요? 넓은 공간에 도서관 책상 같은 것들이 테이블이었고 의자들은 다 제각기였습니다. 곳곳의 인테리어도 인상적이었고요. 한쪽에서는 굿즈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어, 저희가 방문한 이날은 평일 이른 시간이라 조용하고 평화로운 분위기였지만 후기를 보니 주말이나 붐비는 시간대에는 이런 분위기가 아닌 듯 보였습니다. 참고해서 방문하시면 좋으실 듯합니다. 어, 평평커피는 이천 원을 추가하면 리필이 가능해서 좋았고요. 몇 번이나 추가해서 마셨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휘낭시에 맛집으로도 유명한데 바로 직접 구운 다양한 종류의 휘낭시에를 맛보는 재미도 좋았습니다. 이날 총 세 가지를 먹었는데요. 겉은 바삭하면서도 속은 촉촉하면서 쫀득한 그 특유의 맛이 인상적이었고요. 전주에서 카페를 가신다면 평평, 평화평화 꼭 들러보셔서 이 공간이 주는 매력을 느껴보시는 것도 좋으실 듯 합니다.
자, 전주 일 박 이 일 식도락 여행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전주 여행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더 맛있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
Mm, I used to falling in love with love.